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저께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어요. 근데 진짜 웃긴 거는 작년 십일월 달, 십이월 달까지만 해도 올 초에 엄청난 하락장이 있을 거야, 일 분기에. 그래서 아직 뭐 시간이 엄청나게 흘러간 건 아닌데 벌써 그 이후에 비트코인이 얼마나 상승을 했나요? 지금 거의 뭐 만 구천 달러 가까이 올라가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제가 다른 채널을 많이 본다거나 경제에 관해서 많이 막 유튜브를 찾아보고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보통 뭐 몇몇 개 이제 경제 관련한 그런 채널에서 얘기했던 게 작년만 해도 알고리즘이 엄청나게 뭐 위기 조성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알고리즘에서 저한테 지금 보여지지가 않고 있어요. 네. 이거는 사람들이 검색을 지금 현재 많이 안 하고 있는 상황이란 얘기고, 그 알고리즘대로 지금 현재 상황이 전개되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어쨌건 지금 현재 뭐 통수를 치, 친 현재 이제 상황인 거고, 지속적으로 이제 홀딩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려니 아마 하실 거고, 만 달러의 숏을 기다리시던 분들 같은 경우는 막 이러다가 이제 폭락도 할 거야 말라고 이제 외치면서 뭐 여기 저기 다니면서 우왕좌왕거리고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씨피아이는 예측치가 육 점 오였는데 육 점 오가 발표되면서 예상치가 이제 부합되는 발표가 있었고, 인플레가 점진적으로 하향하고 있는 현재 추세가 아닐까, 계단식으로 현재 보면. 또 하나, 어쨌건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현재 시점인데 되게 아이러니한 거는 전세계 이게 구글 비트코인 구글 트렌드거든요. 근데 거의 바닥이에요. 사람들 관심이 없단 얘기죠. 지금 현재 상황이 관심이 없단 얘기예요. 그 얘기는 관심을 많이 가질 만큼 시세가 폭등을 하면 그때서야 이 구글 트렌드의 어떤 이런 것도 상승하기 시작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건 많이 포기하고 떠났다고 이제 전 생각이 되고, 지금도 이제 희망을 잃고, 예, 이 시장에 관해서 별로 뭐 그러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관심 많은 사람들보다. 그리고 중국 중앙은행이 통화순환 보고서의 디지털 위엔화 포함, 이게 진짜 의미가 엄청 큰 뉴스거든요.
이 구조적인 문제를 과연 중국은 과연 디지털 위엔화를 왜 여기다가 포함을 시켰을까? 향후 연준은 어떻게 할까? 그리고 이씨비는 어떻게 할까? 그리고 왜 이 중앙은행들은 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를 왜 이런 식으로 제도권 수용화 시키는지, 그리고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과연 정체가 뭐, 무엇인지, 네. 과연 이것들은 이런 사적인 기업에서 뽑아낸 스테이블 코인들은 과연 이 씨비디씨와 어떠한 관계가 구조적으로 있을지. 자, 여기에 사실 모든 정답이 다 있는 거고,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고, 실버게이트는 이번에는 증권법 위반으로 또 다른 집단 소송을 제기했다. 여기 증권법 위반이라고 써있죠. 이걸 보면서 XRP 규제안 명확성에 관한 어떤 시기가 떠오르는데, 어쨌건 증권, 뭐 증권이 아니면 뭐 가상자산으로 취급 안 한다. 상품만 취급, 비트코인과 같은 상품만 취급한다. 지금 미디어에는 온통 다 그런 얘기들 뿐이잖아요. 상품도 취급되고 증권으로 간주되는 그런 토큰이나 코인들도 예, 거래를 할 수 있는 명확한 규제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뉴스를 보면서 이제 저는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삼성 투자 부문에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출시. 이 홍콩에다가 홍콩 주식시장에다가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에 이걸 신청을 했는데 오늘서부터 거래가 되거든요. 일월 십삼일. 네, 오늘서부터 이 거래가 돼요. 어쨌건 저쨌거나 거래가 된다. 홍콩에서. 홍콩이 슬슬 움직인다. 중국은 과연 어떻게 될지. 자, 그리고 나이지리아, 이 나이아라가 채택 부진 속에서 결제 환경 재검토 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뭐 이 년의 로드맵을, 응? 이거를 뭐 오픈해서 발표를 했다. 그래서 이 나이아라가 이제 공개되고 나서 그렇게 많이 채택률이 높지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퍼센테이지로 몇 프로가 채 안 돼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근데 국가에서는 왜 이런 것들을 장려를 하는지, 왜 인도나 아니면 특히나 이런 지금 지디피가 낮은 어떤 이런 국가들이 왜 이런 씨비디씨를 왜 계속 인프라를 확장하는지. 결국 세금인데. 어쨌건 지금 현재는 잘 돌아가고 있지 않는 현재 상황이다라는 얘기가 이제 뉴스에 나왔는데, 예, 중앙정부에서는 보편화를 만들 거고, 예, 더 많은 세제개혁을 위해서 분명히 시스템화 시킬 겁니다. 지금 현재는 뭐 아직 잘 못 가고 있지만. 그리고 이제 나이지리아 얘기가 나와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얼마 전인가 이 씨티씨 크레딧 코인 관련해서 중요 발, 중대 발표가 있을 거야라는 얘기를 이제 했었잖아요. 했었는데 중대 발표가 아마 간밤에 나왔을 거예요. 여기 보면 무슨 얘기냐면 서클사, 그러니까 유에스디씨죠. 어떻게 보면 미국 연준에서도 인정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에스디씨는 미국 정부에서도 인정한. 근데 이 서클사랑 글로아 캐피탈이 파트너십 관계를 맺어요. 이 얘기는 무슨 의미냐면 서클사가 글로아 캐피탈을 인정했단 얘기예요. 아무데, 예, 아무 블록체인 회사하고 그렇게 쉽게 파트너십 관계를 맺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봤는데 무슨 얘기가 있냐면, 자, 이거 서클사에서 이제 칼럼이 나온 거예요. 글로아 캐피탈 및 유에스디씨를 통한 금융 포용 및 글로벌 번영 지원. 예, 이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크게 보면은 신흥시장의 핀테크 대출업체는 금융 포용을 도울 수 있는 자본에 대한 접근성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 유에스디씨 코인을 대표적인 어떤 그 유동성의 중간 매개체로 이제 사용을 할 거고, 글로아 캐피탈이 선진 자본이 신흥시장으로 쉽게 들어올 수 있는 bridging 역할을 할 거다라는, 예, 그런 거에 관한 얘기가 여기 글에 보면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공개적으로 서클사가 supporting 해준다고 이제 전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유에스디씨를 사용하여 전 세계 자금을 원활하게 수집 및 배분한다. 그래서 이 얘기 제가 되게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이 내용을 별거 아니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되게 중요한 어떤 이 씨티씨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정표가 사, 사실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 이 내용이 발표됐다고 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 가격적인 퍼포먼스가 없을 수도 있어요. 다만 중요한 건 시작이라는 거죠. 이게 예, 인프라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함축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글로아 캐피탈은 유에스디씨에 대한 투자 운영을 구축하기 위해 서클과 협력하여 다음을 지원한다. 국경 없는 자본 조달 지원. 이게 아마 가장 큰 것 같은데. 그리고 fiat on, 어, off-ramp overhead 비용 절감. 그러니까 국경 간 송금에서 fiat, 그러니까 물리적인 어떤 그런 화폐가 물리적이지 않은 어떤 그 자산으로 옮겨질 때 여기서 수수료도 절감될 거야. 그리고 생태계 투명성, 규정 준수 보장, 뭐 모든 것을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 그래서 정리해서 이제 내용이 어, 글로아 캐피탈이 올라왔더라고요. 그걸 말씀 또 드리고, 넥소 사무실 불가리아 경찰에 의해 급습된 것으로 알려졌다. 제가 알기로 XRP 투자하시는 분들이 넥소 플랫폼 이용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아마 불안불안하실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딱 이래요. 가격은 미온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이런 뉴스들, 자, 넥소 얘기, 그리고 디씨지 얘기, 특히나 이제 바이낸스는 제가 보기에 그런 심리에서 globalist들이 살짝 옆으로 밀어놨고, 디씨지는 아직까지 남아있죠. 네, 이게 솔루션이 아직 해결됐다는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잠정적인 불안 요소가 있는 와중에 가격은 올라간다. 근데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거죠. 결국에 그냥 이도저도 아닌, 네, 명확성이 없이 이제 투자하셨던 분들은 이리 휘청 저리 휘청하다가 벌써 이미 많이 나갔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마윈 핀테크 대기업 앤트그룹 경영권 포기, 이것도 제가 이제 호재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이 뉴스를 보면서 중국의 스탠스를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이 뉴스가 또 어떻게 아냐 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겠지만, 이 뉴스 하나로 사실 그런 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응? 중국 정부가 과연 핀테크 업체를 어떻게 생각하나. 네. 이 말이 백 퍼센트 진실일 수도 있고 진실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건 변화와 변혁이 지금 중국 예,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되고, 더 나아가서 앤트그룹의 아이피오랑 연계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디씨지는 오억 달러의 브이씨 포트폴리오 매각을 고려해서 채권자에게 삼십억 달러 이상의 빚을 지고 있다. 그래서 이걸 매각을 해도 오억 달러밖에 안 되는데 삼십억 달러가 필요하대요. 이 빚을 해결을 하려면. 이 불안 요소잖아요. 잠정적인 불안 요소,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렇기 때문에 대중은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현재의 상황. 제가 한, 한 가지 단어로 표현했는데, 디씨지는 가상자산 시장의 활용 점정입니다. 용의 눈이 될 겁니다. 네. 자, 이건 이 부분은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래리 썸머스? 예. 뭐 래리 썸머스가 먼저 디씨지에서 나갔고, 그 다음에 글렌 허친스도 지금 거기서 나갔다라는 얘기. 하나 둘씩 그런 얘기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나올 때마다 사람들은 아마 점점 점점 불안해 할 거예요. 어.
의회는 통제 불가능할 수 있지만 미국은 이천이십삼 년에 암호화폐 법안을 볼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지금 뭐 이 법안에 관해서 예, 서로 뭐 지금 이견 대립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결론이 나올 거야 라는 얘기들이 서서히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뭐 각자의 어떤 뭐 그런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제가 뭐 뭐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금융당국 압박 통했나? 주담대 금리 내리는 은행들. 이게 물론 여기는 한국이고 미국 금리라고 볼 수 없어요. 다만 중요한 건 이 헤드라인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추 한국 정부에서, 한국은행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대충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닐까. 미국에서 강력한 금리 인상을 만약에 실시할 거라는 어떤 그런 방향성에 관해서 알고 있었다면 이렇게 하지는 못하죠. 네. 근데 이런다고 해서 뭐 주택가격이 막 이렇게 급등을 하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지지 효과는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일정 시간까지는. 네, 그렇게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뉴스가, 뉴스거리가 많이 없어요. 오늘 나온 걸 보니까. 그래서 이도저도 아닌 막 뭐 이런 혼란한 상황에서 어떻게 뭐 하실지는 각자 각자 이제 결론 내리시면 될 것 같고, 어쨌건 그렇습니다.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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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그냥, 예, 가상자산 시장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음, 그리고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이티에프와 그 외에 번외적인 하위권에 있는 알트코인들, 채굴하고 관련된 코인들, 그리고, 어, 익명성 코인들의 규제 명확성도 서서히 윤곽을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코로나 절대로 걸리지 마시고, 예, 끝까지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